네, 울산의 정치 이슈와 정책 현안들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정가 소식. 오늘은 더불어민주당 소속 울산시의회 손근호 시의원과 함께합니다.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시사투데이 울산 청취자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외모보다 마음이 더 훈훈한 의원 더불어민주당 손근호 시의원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또 추석 때문에 바쁘시죠, 요즘?
네, 많이 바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 방송 끝나고 또 가서.
네, KTX 울산역에 기성인사 가야 됩니다.
예. 네, 그렇군요. 추석이라서 더 바쁜 정치인들이 많습니다. 법정 문화도시 지정에 발맞춰서 울산 지역 문화예술인들의 권리를 보장하려는 움직임이 힘을 얻고 있는데요. 울산의 문화예술인들이 주장하는 예술인 권리보장 조례, 어떤 핵심 내용을 담고 있나요?
네, 예전 박근혜 정부 시절 정부의 비판적인 문화예술인들 정부의 지원 대상에서 제외하면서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예술계 내 성희롱, 성폭력에 저항하는 미투 운동 등을 계기로 2021년에 일명 예술인 권리보장법이 통과되었는데요.
네.
이 조례는 그 예술인 권리보장법을 상위법으로 삼고 있습니다. 조례의 핵심은 울산 내 예술인들의 창작과 표현의 자유를 보호하고 직업적 권리를 신장하는 내용, 또 문화적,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지위를 보장하고 성평등한 예술 환경을 조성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예술인의 지위 향상을 통해서 울산 예술 발전을 도모하자는 목적을 담고 있고요. 이를 위한 지원계획, 위원회 구성, 실태조사와 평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재정적 지원 등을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문화예술인과 관련해서 울산시 차원의 조례가 기존에 없진 않았을 텐데요.
네, 울산시에 우선 여러 문화예술에 관한 조례들이 있습니다. 예술인 복지증진 조례라든지 문화예술 창작공간 지원, 장애인 문화예술 활동 지원 조례 등이 있는데요.
네.
이 중에서도 우리가 지금 말하고 있는 예술인 권리 지위 보장 조례와 가장 유사한 조례는 울산광역시 예술인 복지 증진에 관한 조례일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둘의 차이점도 분명히 존재하는데요. 예술인 복지 증진에 관한 조례는 예술인 복지 증진을 위한 포괄적인 사업과 지원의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반면에 예술인 권리 지위 보장에 관한 조례는 문화예술인들에 대한 좀 더 세부적인 지원 계획과 사업 등이 포함되어 있고요. 또 울산 문화예술에 관련된 전반적인 인식 개선과 예술인의 지위 향상을 위한 선언적 조례의 성격도 띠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런 조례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다는 건 반대로 생각하면 기존의 지역 예술인들이 지위와 권리를 제대로 누리기 어려운 환경이었다.
이걸 또 말해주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어떤가요?
네, 문화예술을 주업으로 살아가시는 또 우리 문화예술인들은 생계 유지하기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네.
특히 코로나 때 사회적 거리두기로 대부분 좀 생계에 곤란이 올 정도로 어려움을 겪었고 지금도 또 현재도 고통받고 있다고 합니다.
네.
독자적인 문화예술 활동으로 사실 이익을 창출하기가 어려운 구조인 만큼 문화예술인들은 정부나 지자체의 문화예술 지원 사업들이나 재정적 지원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울산시 문화예술의 예산은 전체 예산의 한 1% 정도대에 불과합니다. 문화예술인들이 변화와 체감을 느낄 정도로 넉넉하게 이렇게 지원이 되는 상황은 아닌 거죠. 또 그 속에 문화예술인들이 각 단체별로 나눠져 있기도 해서 거기에서 오는 차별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네.
그런 만큼 문화예술인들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고 재정적 지원을 확대하는 등 조례로 권리를 보장받기 위해서 문화예술인들이 저희 울산시의회를 찾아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조례 제정에 앞서서 얼마 전에 또 문화예술인들의 의견을 듣는 자리도 가지셨는데 여기서 어떤 얘기가 나왔나요?
네, 줄여서 민예총이라고 하는데요. 울산민족예술인 총연합회에서 저희 울산시의회를 찾아오셨습니다.
네.
그때 지금 저희가 이야기하고 있는 울산예술인 지위와 권리 보장에 관한 조례를 제정해달라고 건의를 해주셨는데요. 저희 더불어민주당 손명희 시의원과 함께 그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저희한테 말씀 주신 주요 의견으로는 울산의 문화예술인들은 정치적 감시와 경제적 빈곤 상태에 놓여 있고 또 이런 현실로 창작 활동을 지속할 수 없는 위기에 처해 있다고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셨고요. 울산 문화예술인들에 대한 지원이 너무 열악하다는 점도 지적하셨습니다.
네.
또 국회에서 문화예술인에 대한 법률들이 제정 또는 개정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지역 예술인들이 현실적으로 체감하기가 어렵다는 말씀도 하셨고요. 울산 예술인 지위와 권리 보장에 관한 조례를 꼭 제정해서 지역 예술인들의 염원이나 지역 내 특수성을 좀 반영해주고 침체된 문화예술계의 분위기를 좀 고취시켜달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예술인 권리보장 조례 만약에 발의돼서 통과까지 된다면 어느 정도까지 실효성을 띨 수 있을지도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 어떤 제도적인 뒷받침과 분위기 조성이 필요하다고 보시는가요?
네, 우선 전국적으로 예술인 권리 보장 조례가 발의되어서 통과된 사례가 광역자치단체 중에서는 광주광역시 한 곳이고요. 기초자치단체에서는 또 광주광역시 서구입니다.
네.
그만큼 이제 전국적으로 활성화되어 있는 조례는 아닌데요. 제가 알기로는 광주의 경우는 아마 그 광주 연극계 성폭력 사건이 크게 기폭제가 되어서 이 조례 제정에 힘을 굉장히 많이 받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울산의 문화예술계도 사실 상황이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울산 역시 예술인들의 인권이나 권리가 보장될 수 있도록 울산 예술인 권리 보장 조례 제정이 반드시 필요해 보이고요. 그만큼 문화예술인들에게는 중요한 조례이기 때문에 토론회나 공청회 등으로 문화예술인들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 조례를 집행하는 울산시 관련 부서와 소통하고 또 설득하는 과정도 필요해 보이고요.
네.
특히 울산 시민들에게 문화예술인들의 어려움과 조례의 필요성에 대한 공감을 얻을 수 있다면 훨씬 더 조례 제정에 더 힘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울산은 또 법정 문화도시이기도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문화예술 활성화의 주체인 예술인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앞으로 시의회 차원에서는 또 어떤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야 할까요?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제가 시의원인데요. <laughs> 제가 제 스스로 규정하는 시의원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 시의원은 시민의 이야기를 들어야 하는 사람이고 의회에서는 또 그 이야기를 말해야 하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네.
문화예술인들의 어려움을 듣고 또 울산 시민들에게 알리는 과정을 만들거나 지원해 나갈 거고요. 또 이걸 토대로 의회에서 문화예술인들의 어려움을 대변하고 또 조례가 제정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나가겠습니다. 오늘처럼 방송이나 언론에서도 이 문화예술인들에 대한 관심과 애정 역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새롭게 제정을 준비 중인 울산시 예술인 지위와 권리보장 조례와 관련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정가 소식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소속 울산시의회 손근호 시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